식탁, 식탁 발딱짝짝 끌리는 거. 이거 보면 알겠지만은 여기 봐봐. 밑에 봐봐. 지금도 뭐 그렇게 끌리진 않는데 가끔씩 이게 앉아서 끌다 보면은 아하, 지금 끌려요. 아래층이면 끌려요. 끌려, 꾹 소리가 나요. 근데 안에 우리 기존에 이거 많이 하는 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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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하지. 많이 이렇게 해놔. 근데 끌려. 그래서 제일 좋은 것이 무엇이냐, 알아보고 알아보고 알아본 결과 준비물은 뭐 별거 없어. 칼하고 가위. 칼하고 가위, 뭐 송곳 뭐 있어도 되고 없어도 되고. 인터넷에서 이거 뭐 놀던 건데 인터넷에서 파는 뭐 싼 거, 뭐 한 오백 원, 뭐 오백 원 뭐 요런 거 싼 거 그런 거 쓰면 돼. 잡고 음, 버릴 거니까 쭉쭉 십자가로. 뭐 꼭 교회 안 다니는 사람도 십자가 뭐 꼭 뭐 절 다닌다 그래서 뭐 여기 뭐 절 모양으로 딱 그것도 가능해. 내가 볼 때는 어차피 이렇게 딱 하니까. 근데 편하니까 십자가. 자, 십자가로 딱 하고 넣어. 그냥 사장 봐주지 마. 그냥 넣어. 그냥 넣어. 그냥 넣어버려. 뭐 여기 뭐 여기 뭐 맞추고 뭐 이런 거 그냥 넣어. 그냥 그런 거 필요 없어. 그냥 여기 바닥만 있으면 돼. 뭐 여기 쭉 들어갔는데 큰 상관없어. 넣어.
그 너무 너무 많이 잘랐나 보다.
응. 저렇게 가끔 저런 분들이 있는데 신경 쓰지 마. 내 할 때 하고 싶은 대로. 이건 뭐 이게 뭐 대단한 거라고. 그냥 해. 대충 하고. 왜냐 이거 가지고 시간을 뭐 한 시간 두 시간 시간 끌고 할 필요가 없어. 대충 이거 뭐 이렇게 튀어나와도 되고 아니야. 들어가면 끝. 지금처럼 이렇게 튀어나왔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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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나왔으면 안정감을 좀 더, 더 있을 수도 있어. 응?
안 돼. 플래시가 그 시가 그 배터리가 없어서 안 돼.
배터리 없어? 저 보조, 보조 배터리 안 된다면서?
괜찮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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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 아 괜찮 괜찮.
안 된다면서?
어제 그래도 잘 찍어줄게.
어, 이거 저, 저, 이제 전체 화면을 좀 이렇게 해놓고 해. 너무 가까이 놓고 하면은 하니까 화면을 좀 넓게 놓고 해.
넓게. 좀 넓어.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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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잖아. 오케이 됐어.
응, 됐어. 그렇게, 그렇게 넓게 해, 넓게, 널찍하게. 자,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 와도 되고, 여기 봐, 여기 위에 봐봐. 여기, 여기. 위에 봐, 위에. 어, 차이점 있지? 이렇게, 이렇게 하나, 이렇게 하나 상관이 없어. 그냥 편하게. 아무 때, 아무, 그냥 꽂아, 그냥.
시간, 시간 뭐 이거 가지고 시간을 뭐 이렇게 뭐 할 필요가 없어. 혹시 모르니까 장갑을 끼고. 근데 요런 게, 요게 좋은 게 뭐냐면은 우리 연, 다 이렇게 연두색, 녹색으로, 연두색으로 돼 있는 그 일반 테니스공 있어. 그것도 싼 거는 뭐 한 천 원, 뭐 천오백 원 뭐 이렇게 싼데, 그런 걸로 해도 되는데, 이거보다 더는 더 단단해. 내가 보니까 요, 요 색깔 있는 요거, 요게 제일 자르기가 편해. 어쨌든 가격은 개당 천 원 이하짜리 제일 싼 거. 대충 껴넣어. 어차피 됐고, 마스! 손이 좀 빨라 안 빨라?
빠르지?
이렇게 손이 빨라도 되고 천천히 해도 되고.
천천히 들어 빨라도 되고 좋은 꿀팁이야.
음, 나는 쟁이니까 손이 좀 빠르고.
손이 빠르게.
딱 끼고, 딱 끼고 한번 흔들어 주면은 딱 끝.
끝.
그러면은 세 개가 딱 했고, 얘만 있으니까 조금 하니까 얘도 한번 흔들어줘. 딱 끝.
끝.
먼지 청소기 막 돌리면 되고. 오케이?
먼지는 청소기.
그렇지. 딱 끝.
먼지, 청소기.
딱 끄고 난 다음에 중요한 거는 이제 해봐야지.
먼지는 청소기다.
이거 되는지 안 되는지.
해봐야지, 이제. 자, 해봐야지.
자, 밀었을 때 벌써 소리가 안 나? 응.
어, 소리가 안 나네.
나 지금 이거, 이거 들고 미는 거 아니야? 이, 자, 앉아.
앉아서 해야지.
오케이. 앉아서 해야지 좋겠다 의견 들어왔어. 자, 앉아서.
앉아서 해야 된다.
자, 안 밀려?
자, 아까와 달리 소리가 다르네.
소리가 안 나?
달라, 달라.
소리가 안 나? 아, 아, 엉덩이 뜨겁다.
다르네.
아, 엉덩이가 뜨거울 정도야.
다르네. 엉덩이가 뜨거울 정도?
오케이. 딱. 자, 끝. 이제 이거 한 개.
어?
딱 여기까지.